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저희 샵으로 부르셨어요, 갑자기?
제가 저번에 샤브샤브 데이트 했었잖아요. <laughs> 근데 그 편을 정말 너무 좋아? 좋아해 주셔가지고 그래서 오늘도 제가 다른 구구 친구 만나는 데이트 갈 건데
오늘은 또 어떤 친구분 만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 나 <laughs> 오늘은 저랑 그냥 늘 심심할 때 눈웃음 주고받고 뭐 그런 동갑내기 친구?
아, 그래서 오늘 또 친구분 만나신다고 이렇게 평소와 다르게 많이 꾸미신 거예요? 메이크업도 그렇고 좀 빡세게 꾸미신 것 같은데 오늘?
원래 이래요. 오늘 조금 힘을 뺐어요.
빼신 거예요, 이게?
네.
약간 성숙해 보이고 느낌이 살짝 다른데?
No, no, no. 오늘의 포인트로 줄 수 있는 건 제가 Devil's Plan 때 핫하게 반응이 좀 있었던 halter neck one piece dress. <laughs> And 무난하면서도 약간 팍 튀는 gorgeous necklace, a nail, and my 뿌리염색한 자연스러운 브라운 머리. <laughs> And 마지막 포인트. <laughs> 제가 오랜만에 렌즈를 꼈거든요. 요즘에 이렇게 내 동공처럼 자연스럽게 예쁘게 바꿔주는 그런 렌즈를 동공 렌즈라고 한대요. 요즘 그래서 자꾸 냉추, 뭐 냉미녀, 미녀, <laughs> 미녀가 됐다 그런 얘기 많이 듣거든요. 찡! 그래서 요즘 제가 또 핫한 사람이잖아요. 뭐 핫한 제가 안 낄 수 없어서 집에서 그냥 가져와 봤어요. 어때요? 좀 자연스럽고 분위기 달라졌죠?
네, 약간 오늘 좀 스타일이 약간 어, 살짝 힘주신 것 같지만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원래 친구 만날 때 근데 이렇게 꾸꾸꾸로 만나세요?
그 친구도 귀여움으로 빠질 수 없는 대명사거든요. 근데 저도 지울 수 없다. Don't lose.
이- 이렇게까지 꾸미고 만나실 거면 그 친구도 만만치 않으신 친구인가 봐요, 미모가.
제가 당당히 꾸미고 오라고 했어요, 아침에.
아까 안 꾸미신다 그러지 않으셨어요? 이거 안 꾸민 거라고?
아, 갑자기 슬픈 생각이.
<laughs> 평소에도 이렇게 입으신다는 건 가볼까요, 이제?
가기 전에 내 미모 감상이 나오지. <laughs> 아직 샵 시간이 좀 남아서 미모 감상 조금만 더 하다 갈게요. 먼저 가겠어요.
그러니까 어디로 가야 되냐고요?
안내해드릴 거예요. 에스코트 받으면서 가시면 돼요. Umbrella 하나 걸치고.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 그 친구분한테 저희도 소개시켜주세요.
네. 너 진짜 이거 또라이처럼 하는 거야.
안녕하세요.
지훈이 근데 예쁜 친구 오신다고.
뭐 저랑 비등비등해요. 이제 곧 올 거예요. 어디 얘 안 오나? 어, 얘가. 어머, 야!
드림스 라라라라랑.
어머, 어머, 어머. 얘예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그거 친구. 얘 진짜 아이디어 좋다.
두두.
너가 그러니까 성공하는 거야. 너 근데 오늘 조금 낯설다.
그냥 뭐.
그래서 아!
너 오늘 지금 발리에서 방금 온 것 같다.
아, 발레스 방금 왔대.
아, 방금 왔어.
나시고랭 먹다가 방금 왔잖아. 아니, 일단 나나, 아, 나나래.
네. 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laughs> 야, 나의 친구 예나예요.
안녕하십니까. 츄 친구 예나입니다.
어, 예나도 저 만만치 않게 아주 귀엽고 섹시하고 cutie하고 예쁘고 무대 잘하고 노래 잘하고 춤 잘 추고 아주 hot girl이거든요.
Good morning.
우리끼리 배드민턴 칠 때 맨날 이렇게 입고.
그래, 우리 우리 같은 <laughs> 어, 이렇게 좀 뭐랄까 핫걸들은 그럼 맞아 맞아 이렇게 입고
Hot girls, sexy diva.
이 비 오는 날에도.
다니는. 아, 당연하죠. 사실 촬영한다 해서 이거 우산 쓴 거지 원래 우산 안 쓰고 다녀요.
그니까 몰라 안 써.
뭔지 알죠? 살짝 wet해요.
안, 우린 섹시도 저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럼.
원래 두 분은 원래 큐티 쪽 아니에요?
아이, 너 인생 살면서 큐티라고 들어본 적 있어?
큐티? 야, 난 귀엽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어.
난 진짜로 처음 들어요.
난 진짜 맨날 섹시하다는 소리만 들어요.
그러니까
귀엽고 이런 거는 진짜. 아, 넌 귀여운 거 뭔지 알아?
귀여운 거?
어.
그나마 나는 오늘 포인트 중에 이 우산?
어머, 귀엽게.
우산 요, 요 그냥 뭐 쓰라고 해서 쓴 거야.
아, 나도 오늘 좀 노란 옷을.
노란색이긴 하네.
어, 우리 피디님한테 잠깐 빌렸어.
어. 아, 잠깐 빌렸구나. 너 거 아니지?
귀여우니까. 어, 내 거 아니야.
오해할 뻔했잖아.
일단은 오늘 두 분이 안 꾸몄다고 하시긴 했지만 저희가 보기에 살짝 꾸꾸꾸 느낌이어서
다들 평소에 이렇게 안 입나? 미남 미녀들은 다 청청 패션을 즐겨 입는다고 하길래 <laughs>
어. 진짜 너 테토남 같아, 지금. <laughs> 진짜 완전 테토남 패션.
테토 남녀 느낌으로 이렇게 입어봤는데요.
테토남.
뭐 그냥 뭐 꾸 안 꾸가 아니라 안 꾸.
지금 집어넣으실게요, 이거 잠깐.
<laughs> 제 거예요, 제 거. 원래 원래 태그를 안, 안 떼고 입어요, 원래.
<laughs> 어, 어, 그래요, 그래요?
내 거예요. 신발은
신발에 너 밤하늘을 담고 왔구나.
사실 촬영이기도 하고 하니까 너무 무난하면 좀 그럴까 봐 별도 살짝 박아줬습니다.
응. 그니까.
저희가 평소에 알던 예나님이랑 너무 달라가지고.
헉, 우리 예나는 맨날 그래요.
아, 그래요? 잘 모르셔가지고 사실 조금 걱정되긴 하네요, 오늘 촬영. 그게 기본인데, 사실.
우리 배드민턴 칠 때도 레이스 한 번씩 탁 쳐가면서 이렇게.
응. <laughs> 하나, 둘, 셋. 너의 패션에 대해서 좀 설명해줄래? 샤랄라.
안녕하세요. 애기녀예요. <laughs> 애기녀 다솜.
<laughs> 오늘 애견녀 <laughs> 테토남. 자기야, 가자! <laughs>
어디든지 항상 늘 입던 대로 아주 귀여운 toe shoes와 하늘색 저의 personal colors, 마지막으로 키포인트 동공 렌즈까지 착용해봤어요.
Good morning. Personal color. 너무 마음에 든다.
오늘 완전 그래서 우리 쇼핑 갈 거예요. 내가 private 코스 준비했어.
Oh my god, 예약해놨어? Let's go.
아, 예, 예. Oh, this is for you.
Oh my god.
요즘 벌이 좀 괜찮나 봐.
I know. 내가 평소에 즐겨서 쇼핑하는 센터야. 우리 예나 스타일 있으면 한번 골라봐.
아! 그럼 우리 서로, 서로가 서로를 약간 좀 코디해주는 건 어때?
어, 좋아. That's right.
That's right!
어, 너 방금 귀여웠어. 너 조심해.
귀여웠다고? 아, 진짜 기분 나빠.
응, 너 너무 깜찍했다.
그만할게, 나.
와, 역시 대표냐.
촬영 접을게.
너가 날 코디해주고 내가 널 코디해주고 누가 잘 입혔는지 에스엔에스에 올린 다음에 팬들 투표 받는 거야, 실시간.
오케이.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지켜츄 여러분들이 보지 못한 츄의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야, 그래도 소중 부위는 가려줘야 된다.
당연하지. 소중한 건 다 가릴 거야.
응, 알겠어. 소중하니까.
소중하니까요. 너 방금 좀 귀여웠어.
어, 야! 오늘은 어, 너 다음 앨범 컨셉이 뭐야?
굉장히 petit, 파티, cutie.
너 방금 귀여웠어? 너 앨범 귀여워?
굉장히 푸티, 파티, pretty, 섹시.
어. 에. 에. 그걸 가져가되 약간 hot girl까지 추가해줄게.
어. 어? 진짜로?
어, 약간 Pinterest cutie sexy look.
잘할게. That's right!
어, 오케이, 가봅시다, 테토녀.
오케이. Let's go.
어떻게 해줘야 되지? 아, 나 솔직히, 아, 나 솔직히 hot girl 잘 몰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아주 핫하게 예나를 여기다가 담아버리는 거죠. 박혁거 예나 같은 느낌으로.
아래서 나온 느낌?
네, 아니면 예나 소중한 얼굴을 가려버려. 와, 대박. 여기다. 아, 요즘 또 이런 홀트네.
어, 너무 핫한 거 아니야?
이게 핫해요?
뒤에가 더 보이잖아.
뒤가 어디가 다 보여요?
아.
어디가 다 보여요? 뒤가 어디가 다 보인다는 거야? 어, 예나가 허리가 조금 얇아가지고. 어우, 이런 거 진짜, 어, 너무 좋은데, 이런 거. 으. 어, 아, 이거 약간 이거, 이거 귀여운데? 근데 지금 문제가 생겼어요. 내가 입고 싶어. 내 드레스장에는 뭐가 어울릴까? 어, 이것도 내 스타일인데? 이것도 약간 그냥 아무렇게나 입어도 어머, 이거 내 스타일이다. 저 하늘색이 잘 받나 봐요. 어, 너무 예쁜데 이거. 얼만지 보고 음, 별로다.
전 알거든요. 지우를 너무 좋아하고 많이 보기 때문에 지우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시죠? 살짝 지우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패스! 조금 더 파격적이고 이런 거 입은 거 못 봤죠? 지우가 이런 거, 이런 거 입는 거 앞뒤로.
너무 핫한데요? 예나님이 생각하는 핫걸 이미지는 약간 어떤 이미지세요?
핫걸 이미지는 노출이 많고 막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딱 느껴지는 분위기. 이거네. 지우가 또 군부대에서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거다 이거다.
걸.
밀리터리 하시면서 이거는 난리 납니다. 아 근데 뿌티파티를 하나 넣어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지금 지우거든요. 지금 츄가 여기 있잖아요. <laughs> 넣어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지금 굉장히 고민 중인데 일단은 사람들이 너무 놀랄 수 있으니까 좀 더 그 지우의 분위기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아니다! 애국자 모드로 가야겠네요. 이거는 진짜 섹시하거든요.
괜찮은데요?
이거보다 섹시한 게 있다고요?
없어요, 없어요.
없거든요.
저 이거 원해요.
둘 다 봐드릴게요.
얘로 입히고 싶어요.
사이즈 이백사십 정도.
이백사십.
알겠습니다.
I want it. 사장님, 사장님.
어?
야, 왜요?
아, 좀 광고 같은 어떡해.
야!
아.
야! 나뭐 들었다.
저 이거 원해요, 네. 읍스, 이 벨트가 아주 핫하네요. 어, 정말, 정말 원해요.
드릴까요?
<laughs> 근데 목걸이도 좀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다 주는 여자. 캐토냐.
준비해.
네, 감사해요. 나보다 더 컨셉이 파는 것 같은데.
저 후배예요.
네.
저 한림예고 십일 기예요.
어? 진짜 한림예고예요? 어디요?
실용음악과
비피엠 십일 기랍니다. 비피엠 육 기예요.
비피엠 십일 기.
아주 예쁘고 핫하고 섹시하시네요.
저 예뻐.
역시 실용음악과 비피엠이라서 그런지 아주 이름이 뭐예요?
은별이에요, 은별.
은별 씨의 미래를 앞으로도 기대해볼게요.
감사합니다.
뭐야? 한입 다 왜 그래?
대박이네요. 난 우리 언니가 도와주기로 했어. 언니가 아니라 내가 언니지만.
야, 언니 찬스 하는 건 아니지.
동생 찬스야. 비피엠 육 기와 십일 기.
아, 아 잠깐만. 우리 같은 학교야?
얘도 학연이에요.
잠깐만. 나도 선배인데. <laughs> 저도 선배인데. 저 실용음악과.
어, 실용무용과예요. 무시하세요.
학연지연 이렇게 쓴다는 거지?
어!
오케이, 알겠어. 아, 뭐 견제할 필요가 없겠네요. 이쪽으로 갈게요. 왜냐면 라이더 자켓이 또 이런 데 있거든요. 바로 알거든. 느낌 알거든. 이게 좀 강렬해 보이긴 할 것 같은데? 지금 느낌 봐야 될 거는 악세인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여기 있네요. 좀 강한 친구 없을까요? 이것도.
어, 여기 뭐, 네.
아, 야, 너 상의 금지!
어?
상의 금지 전문가!
아, 상의 아니야. 나 이거 사이즈 체크. 아까 그 미물룩이랑 살짝 색깔 요, 요게 잘 어울리겠죠? 약간 좀 잘. 그쵸?
아, 요 요즘에는 또
요 친구, 요 친구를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선생님, 실례가 안 되면 한 번만 대봐도 될까요?
아, 그럼 아, 저요?
아, 선생님 목이 아, 저 살짝 봐야 될 것 같아서.
아, 예.
됐다. 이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나님 거침이 없네요.
쇼핑 뭐다? 기세다.
기세다.
<laughs> 아, 난 진짜 다 했어, 이제. 할 게 없어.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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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귀여우면 안 돼. 아, 어떡해. 뭐 입히지? 자. 오케이, 약간 이런 거 좋아.
어머머.
어때요, 이런 거?
어, 괜찮은데? 근데 안에는 그럼 뭐야?
그죠?
어떤
안에는 그냥 핫하게 가는 거예요. 이제 예쁜 나이 스물다섯 살도 지났겠다. 제가 이거를 뮤직비디오 때 화이트 색깔을 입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입어도 예쁠 것 같아요. 오케이, got it, got it. 이런 스타일링은 소화하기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니에요. 이렇게 레이어드해도 예쁠 것 같죠? 야, 예나야!
선생님 너무 오래 걸리시는 것 같아.
야, 근데 내가 얘기할 게 있어. 너의 옷을 내가 입혀주고 싶어.
난 혼자 입을 수 있는데.
<laughs> 너 혼자 입고 그 다음에 나와서 내가 이렇게 하고 얘 겉에서 어.
아, 살짝 이렇게. 나도 마찬가지야.
그래?
어, 바로 할까?
알겠어, 가보자.
잠깐만. 발가락이 네 개밖에 없잖아! 뭐야, 이거! 난 다섯 개인데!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들어가냐고.
들어가? 아, 나 so shy한데.
자, 일단 이거 부끄러워하지 마.
부끄러워.
너 사실 부끄러워하지 마. 어. <laughs> 이거 살짝 너 난리 났다.
이거 맞아?
지금 좋다. 가자! 가보자! 뜬, 뜬, 뜨든, 뜨든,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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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뜨든, 뜬. 뭐하나.
Yo no, yo no, yo no, yo no fui. Fue Cordelia. Ella es la que dispara fines de semana. Y es que no fui. Fue Cordelia. Ella deja para.
자, 오늘의 오오티디 살짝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military look으로 살짝 보면 날개, 츄가 날아간다. 천사, 천사가 따로 없고, 그리고 가방을 보시면은 오늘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여러분. That's right. 오늘 유월 이십오일에서 가장 핫걸을 찾으라. 누구? That's you.
That's
You. That's right. Ear cup. 그리고 컵. 보시면 여기 날개가 있어요. Wings.
Wings. 왜 wings죠?
예나의, 예나의 new 앨범 명이 Blooming Wings.
Oopsie! Wings! I'm shocked.
Shock.
I'm shocked.
Why?
Your 머리 정말 천재 big picture.
That's right.
You had very 큰 그림.
This is idea.
Yeah, you are good.
That's right. Come on. 신발도 오늘 살짝 whiplash거든요. Whip, whiplash. Come on. Whip, whiplash. 그래서 우리 츄의 약간 이런 모습을, 반전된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 여태까지 한 번도 없죠. 그래서 오늘의 look을 설명을 하자면 네가 알던 츄가 아니야.
네.
네가 알던 츄가 아니야.
아니, 나 주가 아니야!
이런 느낌으로.
백 점 만점 몇 점이에요?
솔직히, 솔직히 이거를 그쵸?
제가 핫한 걸 원했었는데. 맞아, 저버릴 수 없지. 저는 동해물과 백두산이의 백 점입니다.
That's right!
오.
이건 진짜 미쳤다고 할 수 있어요. 당신 정말 respect.
That's right.
이거 평소에 하고 다니실 수 있는?
이건 진짜 예나를 위해서만 잠깐 정도? <laughs> 배드민턴 할 때만 잠깐 정도? 이 친구의 환상을 깨기 싫으니까요. 저는 그런 엄마의 마음.
That's right. Mother's mind.
Yeah.
Let's go. My turn.
음, 좋아요.
뚜루룬.
Your turn 설명해 줄게요. 이거는 약간 핀터레스트에 예나 코너가 있다면 이런 느낌? 컬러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줬는데요. 예나는 약간 cool tone에 가까운 느낌이에요.
That's right.
근데 화장은 왜 warm tone이지?
<laughs> 오늘만, 오늘만 멈춘, 오늘만 멈춘.
<laughs> 너 잘 모르지? Warm tone이에요. 그런 cool tone에 잘 어울리는 파란색, 그리고 연두색, 그리고 파란색의 뮤직비디오에 찍었었던 그런 아이보리 컬러 입었었는데 얘는 검은색 컬러로 저희의 twin look을 살짝 맞췄고요.
That's right.
Shoes is very expensive and special and exactly.
Please. Yeah.
예나의 발가락을 하나 없애면서까지 디테일과 멋을 살렸다 해서 이런 잡는다.
그렇지만 중심은 확실하게 turn.
너 이거 하고 신곡 첫 음방 할 수 있겠어?
그건 조금.
왜? 그리고 우리 예나의 목이 심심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약간 디테일까지 넣어줬어요.
이어 커프로 둘이 커플 같아요, 지금.
너의 심장 소리가 들려요?
That's right.
이런 그런 스타일이에요. 어떠세요? 한번 해보세요.
저는 사실 좀 놀란 게 layered를 했다는 점.
어. Layered, I love it. True layered cut and true layered bumper 티가니.
That's right.
Yes.
사실 이 느낌의 착장을 제가 좀 행사 다닐 때 좀 많이 입었었어. 예나의 느낌이 살짝 있어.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 체크, 체크, 체크 포인트를 해서 my 점수는
진짜 솔직하게 해야 된다. 백팔 점.
육십 점.
백팔.
어?
예나가 눈이 많이 높아졌다.
아니, 이유가 있어.
Why? Four piece? 이거 굉장히 좋아. 왜냐면 네 개밖에 안 되기 때문에 발가락 냄새도 안 나고 다리도 엄청 길어 보인다. 너 그거 알아?
오케이, 많이 줘서 구십육 점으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Come on. 저희는 뭐 이렇게 요 정도 준비해봤고요. Come on. Come on. One. 가방, 가방, 가방 포인트.
좋아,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살짝 고개도 들어서 약간 핀터레스트에 그냥 파파라치 당한 것처럼. 우리 이제 핫하게 스타일링 맞췄으니까 우리 배도 채우러 가볼까?
That's right.
너 뭐 먹고 싶어요?
나 지금 너무 커피가 마시고 싶어. 너무 피곤해.
어, me too. You love coffee? Oh my god, let's go.
Yeah, I love coffee. Let's go.
카페도 대여해주신 거예요?
카페 제가 빌렸죠.
너 오늘 좀 친다.
지금까지 태어나서 번 돈 다 썼어.
가자. Come on. 어, 초코식빵 이거 뭔데 맛있겠다.
이거 하나 남았다. 신메뉴예요.
어, 엄청 큰데?
감사합니다. 야, 옥수수빵.
어, 너무 좋다.
나 옥수수 좋아. 야, 너 잘 맞는다.
이거, 이거.
어, 러스크다.
러스크 너 좋아하지?
어, 나 러스크 좋아해.
나도 진짜 좋아해.
야, 너 나랑 입맛 좀 된다.
하나, 하나 할까? 이건 뭔데?
어. 야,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 너 뭐 먹을래?
아, 미치겠네. 난 진짜 다 좋아해.
나도.
좀 모르겠어.
이거 먹자. 허니 갈릭. 아니면, 어, 야, 피스타치오 먹을래?
나 허니 갈릭.
너 두바이 초콜릿 먹어봤어?
나 먹어봤어.
초코식빵에 이거 찍어 먹을래, 우리?
먹자.
그래. 카이막도 있으니까.
너무 좋아.
가자. 너 아, 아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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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no.
커피 잘 못 마셔.
어잉? 근데 왜 아까 허세 부렸어?
센 척 하려고. 있어 보이려고.
그니까. 허세 부리다가 나도 늘었다? 내게 돼.
어느샌가 그 추구미가 내가 돼 있어.
응. 그니까.
야, 너무 flex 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우리 예나한테 괜찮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나 지금 굉장히 예민한 스타일.
나 진짜 공복 그대요. 많이 드십시다. 나 이거 이따가 진짜 뜯어야 될 수도 있어.
뭔지 알지? 어떤 느낌인지 알지?
어, 일단 먹자.
먹어보자. 자, 아, 귀여워.
오, 귀여워. That's so good.
많이 배고팠구나. 맛있어?
음, 이제 다시 지주를 지키면서 핫걸의 느낌을 조금씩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일단은 러스크부터 이걸로 시작을 하는 거야.
좋아.
사실 그게 낫지.
손으로 해. 응, 그래.
음, 음.
음.
음, 빵 좋아해, 원래?
나 완전 좋아하지. 나 어제도 먹고 오늘도 먹었어. 근데 빵보단 밥이 더 좋긴 해.
나 진짜 오랜만에 먹어.
밥보단 면이 더 좋고.
음, 그냥 똑같네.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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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 같다.
음.
음.
그럼 너 그러면 언제 나온다고? 앨범?
아니야? 앨범이 이십구 일 날 나오는데, 음.
이번 앨범의 포인트 어떤 느낌이 추구미였는지.
일단은, 음,
일단 먹어.
음.
<laughs> 헉, 잠깐만, 이거 찍어야 돼.
아, 뭐야.
야, 이거 대박이야. 이거는 진짜 앨범 활동도 미룰 정도의.
일단 먹자. 먹고, 먹고, 먹고 설명하자.
그래, 먹고 소개하자.
어머, 너무 맛있다.
근데 이거 먹으면 너 앨범 활동할 수 있겠어?
당, 당연하지.
음.
음.
음. 야!
지조를 지키자. 핫걸의 지조를 지키자.
지금 늦었어.
얘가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뭔가?
응, 그냥 손으로 뜯을래?
그러자, 그냥.
응. 음.
원래도 둘이 만나면 이렇게 <laughs> 만, 먹고 놀아요?
응.
우리 저희는 일단 살 빼려고 유산소로 만나는데 그 이후에 스무디 먹으러 가고 스무디 먹으러 가고 아이스크림 내기하고
살 빼자. 제대로 한번 유산소 해보자. 열심히 해. 열심히 빼고. 야, 근데 이제 너무 뺐다. <laughs> 너무 뺐다.
팬들 너무 놀라겠다, 그치?
응. 그래서 살짝 수분만 충전해주자.
응. 집까지 걸어갔어요, 우리, 그치?
맞아!
운동이야.
그건 운동이야.
응.
채워주면 그만큼 다시 채워줘야 되고. 뭔지 알죠?
뭐 맨날 채우기만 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배드민턴 저희 합이 진짜 좋아요. 너 나만 쳤잖아.
솔직히 츄 말고는 저랑 실력이 비등비등한 사람이 없어요.
그니 네? 네?
내라뇨.
야!
누가 더 잘해요?
제가 더 잘하죠. 저는 선수였었어요.
어, 왜 이러지?
선수. 내가 너 솔직히 봐주는 거였어.
웃기고 있네.
나 영상 푼다? 영상 푼다. 우리 찍었던 거.
근데 잘하긴 했어. 근데 비슷했어요, 사실.
얘도 많이 치고 올라오더라고요. 오늘 얼마나 늘었을까? 천국의 계단 올라오듯이 좀 올라왔어야 되는데. 우리 얘는 얼마나 치고 올라왔을까?
미안한데 미투야.
야!
미투고!
이런 거에만 영어 쓰지 말라고!
<laughs> 너 그 뒤로 몇 번 했어, 안 했어?
난 너랑 안 하면 한 번도 안 해.
진짜로?
응.
나 사실 몇 번 했어.
배신이다. 아까 안 한다 그랬는데.
아니 아니 왜냐면 우리 오빠랑 성민이랑 해서 우리 그때 같이 갔잖아.
나밖에 없다 그랬는데. 그러니까. 다 같이 했었어. 오, 오라버니랑 우리 셋이 같이 그 원장님이랑 같이 했었어요.
<laughs> 우리 오빠랑 제가 이 대 이로 해가지고 게임을 해서 원장님이랑 오빠랑 팀을 하고 나랑 츄랑 둘이 팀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겼잖아.
응. 이겼잖아. 원장님이 안 봐줬는데 졌어, 그치?
어, 긁혀 보이는 게 너무 보이는 거야.
봐준 거 아니야?
야.
아니, 우리 진짜 제대로 했어요.
진짜. 야.
지금 영상 우리 핸드폰에만 있지?
했어. 우리 있어.
아, 그게 아쉽다.
아.
나중에 한번 진짜 오세요. 제대로 한번 찍어서 겨뤄보자.
배드민턴의 팀을 만들자, 우리.
그러자. 하나 만들고 그 안에 리더를 뽑는데 그때 리더를 너 아니면 나를 이걸로 배드민턴으로 겨뤄서.
응. 그래. 응. 근데 나 리더 저 뽑을 때 나 장난 없다.
미안한데 나 지금까지 다 장난이었어.
야, 나는 그 깃털에 기름 붙이고 치잖아? 그 불 붙여.
미안해, 난 이거 제대로 치지 여기 뚫려. <laughs> 난 팔이 안 보여.
나 진짜 발이 안 보여.
미안하지만. <laughs> 가보자!
그래.
가보자, 가보자!
사진으로 조금 대결 한번.
그래.
그러자.
좋아요.
이긴 사람이 단독 클로징? 근데 모자이크로 나올 수도 있어요.
내가 이긴 거야.
지면. 예나인지 아닌지 모르게. 츄인지 아닌지 모르게.
지켜추도?
응. 지켜 예나로 해가지고.
오, 들킨다, 들킨다!
좋다! 좋다, 좋다. 대신 그 멘트 그거 꼭 써주셔야 돼요.
뭐라고?
오늘은 유월 이십오일이라고.
야!
<laughs> 아니, 맞잖아요! 아니, 맞잖아요!
그, 그럼 이거 써줘야 돼요. 예나 곧 앨범 나온다. 진짜 그렇게 써주세요. 야, 이제 앨범 얘기 좀 해라.
아, 오늘 앨범 이거죠. 이번 앨범은요, 굉장히 우리 같은 사람들한테 잘 어울리는 거예요.
아우, 짜 핫하구나.
제목부터 여기서 밝혀도 될까요? 최초 공개예요.
착하다는 말이 제일 싫어.
왜 싫어?
<laughs> 이렇게 이름 봐봐.
우리 너무 착하긴 해.
이렇게 왜 싫어하는 이게 너무 귀엽잖아.
어.
나는 이제 애니메이션 너무 좋아하잖아.
응.
약간 애니메이션 제목 같잖아, 노래가.
응.
약간 그런 스타일의 노래인데 너 내가 애니 추천해주고 보고 있어?
아, 좀 봤어!
아니 그러니까 너 그때 약간 너에게 닿기를 같은, 알지?
아, 좀 봤어. <gasps> 야, 너무 좋아해.
우리 그거 그때 우리 보고 자랐잖아.
그니까.
그런 느낌도 많이 담아서 되게 그때 그 시절의 청춘 애니 같은 느낌으로 누군가를 진짜 진심으로 너무 좋아하고 사랑했던 한 소녀의 그런 진실된 마음을 담은 곡이란 말이야.
응. 어. 응.
되게 노래 분위기는 밝고 막 통통 튀고 이쁘고 귀여운데 다 보고 나오고 듣고 나면 왜 눈물이 또르륵 흐르지?
슬퍼. 어, 슬픈 거.
약간 그런 느낌이야.
진짜. 감동적이야?
나는 좀 감동적이었어.
헉!
엄청 감동적이고 엄청 기대해도 좋을 거야.
야, 나 진짜 기대된다.
이번 앨범이 유독 좀 많이 긴장도 되고 가장 좀 기대되는 것 같아.
진짜? 헉!
내가 진짜 열심히 준비도 많이 했고 뭔가 예나 앨범 중에 하나만 꼽으세요라고 하면 이번 앨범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번 앨범이 됐으면 좋겠고.
이번 앨범이 진짜 난 너무 좋아.
헉!
난 너무 좋고 수록곡들도 사실 수록곡들이 너무 슬픈 게 뭐 아직 말 안 했는데 뭐가 지금 야, 나 벌써, 벌써 울고 벌써 벌써 왜 <laughs> 수록곡들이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이 타이틀만 듣게 되고 어쩔 수 없이 그렇잖아.
기대된다. 진짜? <laughs> 아니, 그게 또 나는, 나, 어, 나 슬퍼 벌써, 진짜. 어. 맞아. 맞아.
그게 너무 슬퍼서 이번에는 진짜 수록곡들도 정말 제대로 힘을 줘서 듣고 싶게 만들 수 있는 느낌으로 정말 정말 이 앨범 자체에 힘을 써서 많이 잘 만들었고 그래서 좀 빨리 보여주고 싶고 빨리 무대를 하고 싶은 느낌이지.
오. 음. 보여주고 싶다. 와, 그럼 나 그러면 오늘 챌린지 하면서 춤 볼 수 있는겨?
응. 춤도 볼 수 있고 너는 먼저 미리 다 들어볼 수 있어.
나 들려주고 싶어. 나 들어보고 싶어.
고마워요. <laughs> 많이 들어주세요.
예나 노래 나오니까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근데 항상 나는 너 그때 발라드 어, 러브 너 다양하게 시도해보는 거 좋은 것 같아.
응, 응. Love War, Love War. 나는 되게 뭔가 하고 싶은 장르도 너무 많고 좋아하는 것도 너무 확고하고 그래서 시간이 멈췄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laughs> 아니 진심으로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은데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한 거 알아?
음. 음, 음. 나이? 나도. 그니까. 그래서 진짜 쉬는 날을 쉬지를 못하겠어, 그치?
맞아.
그러니까 앨범 준비할 때도 우리는 항상 배드민턴으로라도 운동을 하고.
맞아. 근데 그래서인지 그 시간이 하루하루 너무 소중하고 뭔가 더 보여주고 싶고 뭔가 쉬면 안 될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든단 말이야.
그니까. 응. 응.
근데 너도 비슷하잖아.
맞아. 어, 못 쉬어, 못 쉬어. 안 쉬고 싶어.
누군가 막 옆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닌데 그냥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해.
하는 게 아니야. 맞아, 맞아. 맞아.
오늘 하루라도 더 뭔가 보여주고 싶고.
맞아. 약간 비슷한 거.
우리가 진짜 이렇게 열심히 살아요.
원래 한림예고 출신 아이돌들이 그런가?
약간 좀 느낌이 있나?
그치? 내 안에서 나와의 경쟁이 계속해.
한림 애들이 애들이 좀 독한 편이야.
그치?
응.
계속 성장하고 싶어하고 계속 보여주고 싶어하고. 후배들아!
화이팅!
화이팅!
<laughs> 한번 나중에 목요 투어도 한번 가자.
그래. 야, 그리고 우리 그거 하기로 했잖아.
우리끼리. 뭐?
오렌지 캐러멜 같은 거.
아, 맞다!
그거 언제 할 거야?
해야지. 너 진짜 준비됐어?
언제, 언제? 야, 난 지금도 할 수 있어.
저희 이거 일급 비밀이긴 한데 예전에 제가 그 라디오에서 한번 썰을 풀었었었는데 라디오에서 질문이 콜라보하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냐? 그래서 저는 아 저는 진짜 진지하게 나중에 츄랑 웅기랑 막 이렇게 귀여운 구구나 친구들끼리 콜라보를 하고 싶다라고 했는데 보아서 연락을 준 거예요.
오, 오, 맞아. 응. 나 너무 감동이었잖아.
당장 하자고.
나 진짜 하고 싶었잖아.
근데 진짜로 하자.
응. 근데 예나가 이렇게 프로젝트를 한다고 생각하는 것도 나는 꿈이었지.
응.
약간 꿈이었지만 얘는 이거 하고 싶어서 막 뭔가 다 상상하고 어떤 그림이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게 진짜 감동이었고 고마웠어.
저, 저는 이런 걸 너무 좋아해요.
야, 언제 해?
하자.
야, 진짜 같이 할.
이제 이렇게 여기서 땅땅 했기 때문에 더 이상 물러날 곳이 없고 물을 수 없고요.
네, 물을 수 없어.
아니면 저 이거 만들 때 여기 팔로잉 해가지고 다 붙어주시면 어때요?
그러니까 우리 진짜 그치?
사실 아무도 안 봐도 돼. 그냥 우리끼리 일단 봐봐, 우리 하루하루가 소중하다고 방금 전에 얘기했잖아.
어, 우리끼리. 그니까 방금 전에.
더 소중해지기 전에 빨리빨리 해가지고 우리 더 행복해져야 돼.
어. 그니까. 난 후회하기 싫어. 내가 나중에 오십구 살에 이렇게 다 눈 떴을 때 스물일곱 살의 몸으로 다시 태어났네?
응. 어.
지금 하고 싶은 게 뭐지?
어.
예나랑 콜라보도 한번 해야겠다.
그거 맞아.
음.
이거야, 진짜 이거예요.
그니까. 그리고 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어. 솔로 하고 나서부터 팬사인회 때 혼자여서 더 외로웠던 적이 있어?
나는 사실 솔로 하고 나서부터 매일매일 외로워.
어. 나 매일매일 외롭다? 나 진짜 내가 공백을 다 채워주고 싶은데 내 에너지나 말수로 잘 안 되는 거랑 너 그럴 것 같아.
그치? 맞아. 나는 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사람 너무 좋아하잖아, 우리는.
어. 사람 좋아.
안 그래도 멤버도 많았잖아, 우리 둘 다.
맞아.
북적북적 매일매일 수학여행이었는데 어떻게 하루아침에 이렇게 큰데 나 혼자 이렇게 덩그러니 있어.
그니까. 그치? 옛날에는 말 한마디 더 하고 싶어가지고 더 그 공백이 아예 없어서 우리 다 그랬는데 이제는 어떻게 재밌게 해야 되지?
어.
몸이 하나인데 어, 생각이 많아지고 팬들 재미없어 할 것 같고 진짜 이쁜 거 많이 해야 돼.
부, 부담되고. 그치?
그래.
에이, 둘이 무대 충분히 혼자서도 각자 잘 채우면서.
그게 듣고 싶었어요.
근데 사실 잘하긴 해.
아, 잘하긴 해. 우리 잘하긴 해.
<laughs>
<laughs> 우리 꾸준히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진짜 약속해.
진짜 이번 앨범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예나. 늘 열심히 하는, 늘 열심이에요, 늘 열심.
이번에 열심히 하고 잘해낼 거예요. 그리고 우리 이제 곧 우리 우리 같이 할 것도 <laughs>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여러분들 관심 이제 많이 주시면 해겠.
진짜.
지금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빨리 해주세요. 못 나올 수 있잖아요, 두 분 중에.
왜 그렇게 츄만 보면서 얘기하세요?
저, 어, 왜 그니까.
<laughs> 시선이 이미 빨리 하고 싶은 말 하고 지금부터 모자이크로 부탁드릴게요.
아니, 결과 아직 없잖아요.
야!
아니 뭐 이미 정해진 것
들어보고 해.
아,
같습니다.
어디요?
결과, 결과를 말하자마자 감독님들 모두 딱 이기신 분만 잡아주세요.
진짜 감독님 그러실 거예요?
<laughs> 츄 육십이, 예나 삼십팔로 예나님의 승리!
아.
예나님의 승리!
와, 진짜 옮겼다!
모자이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 어, 일단 안 돼.
네.
흥분하지 마세요.
아, 알겠어요.
흥분하지 마세요. 지금은 일단 제가 또 꿈을 펼칠 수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제가 키우는 그냥 펫인데, 네. <laughs> 그리고 제, 제가 키우는 고양이에요. 키우는 펫이에요. <laughs> 지켜 옌. 앞으로 이제 펼쳐진 예나의 새로운 스토리도 많이.
오!
어, 어, 아우, 저희 애가, 저희 애가 한 번씩 그, 이렇게 발진 같은 걸 조금 해가지고 <laughs> 확실하게 모자이크 부탁드릴게요.
네!
확실하게 모자이크 부탁드릴게요. 오늘 게스트로 나온 우리 츄씨에게도 <laughs> 츄씨에게도 오늘 이 자리에 들어서 너무 고맙다고 얘기해주고 싶고요.
엄마!
빵도 되게 잘 먹었으니까 나중에는 맛있는 걸로 사겠다고.
네. 떡볶이.
떡볶이, 어, 옆에서 저 고양이가 말해주는데 <laughs> 그냥 츄씨한테 말하고 있는 거니까 제가 나중에 츄씨가 좋아하는 떡볶이도 사겠다고 꼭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어.
자, 우리 예, 옌꾸미들!
쭈꾸미들!
<laughs> 우리 옌꾸미들 앞으로도 펼쳐질 예나의 Never Ending Story 많이 지켜봐 주세요. 예나의 노래는 칠월 이십구일 여섯 시 확인해주세요.
안녕!
안녕! 우리 고양이에요. <laughs> 제가 키우는 펫이에요. <laughs>
귀엽다는 말이 제일 싫어!
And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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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need it? Are you gonna, are you gonna, uh, uh, are you gonna buy it?